더 게임에 찾아온 재앙, 무리생물. 그 무리생물에게도 혼종이 생겼습니다. 콤프소그나투스와 드라코베나토르의 융합. 자, 나와라 콤프소베나토르. 드라코베나토르의 볕, 그리고 전체적인 체형은 콤피의 모습을 하고 있는, 그 색상은 물감으로 행위 예술을 한 듯이 다양한 색상을 섞어놓은 듯한 느낌? 굉장히 심플한 외모를 하고 있고, 일단 십 레벨의 스펙은 체력이 이천팔백에 공격은 팔백팔십구, 무리생물이란 거 감안하면 굉장히 강한 축에 속합니다. 자, 가격은 칠만 팔천사백이십 디엔에이, 유돈보다 딱 이십 디엔에이 비쌉니다. 유돈보다 비싼 크로마는 가성비 쓰레기인데 이 녀석은 좋다는 이유가 무리생물이기 때문이죠. 무리생물인데 이 스펙에 이 가격이면 엄청 합리적인 거야. 솔직히 얘 팔만 디엔에이였어도 사기를 했을 것 같아. 다른 팔만 디엔에이짜리 사기혼종보다 얘 리턴 값이 더 좋으니까. 이 티어 지나가죠. 아, 이거 브이아이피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되게 편하네. 이 티어 진화가 되면 솔직히 말하면 십 렙 때랑 외형 차이가 별로 없긴 해. 색깔이 조금 더 선명해졌나? 이십 레벨이 되면 체력 사천팔백칠십이에 공격력은 천오백이십이. 자, 삼 티어 진화. 어, 없던 무늬가 조금 생긴 모습. 삼십 레벨의 체력은 칠천사백에 공격력은 이천삼백. 공격력은 그래도 보통의 사기혼종급으로 성장을 하고 체력도 칠천사백이면 나쁘지 않죠. 근데 이 체력 칠천사백 누가 원컴을 시킬 수 있을까? 빡센데? 자, 최종 티어 지나갑니다. 야, 진짜 달라진 게 없어. 솔직히 리액션을 하고 싶은데 얼라이브 거랑 너무 똑같잖아. 이게 무슨 만레벨이야. 더 게임의 만레벨은 기괴하게 막 추가가 되고 화려해져야 되는 거 아니야? 최종 티어 진화 성공. 만레벨이 되어서야 얼라이브의 모습 그대로 구현이 됩니다. 만레벨 찍으면 체력은 일만 돌파, 공격은 삼천이백팔십사. 자, 우선 전투를 하기 이전에 드는 생각은 너무 세다. 양심있게 카운터 속성은 광역딜로 쳐줘야 되는 거 아닌가? 예를 들어 양서는 얘 같은 육식 무리생물을 때리면 체력한 상관없이 달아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지금 양서만 무리생물이 없는 상황인데 이번에 페데르페스 유출되었었죠. 마침 예고 포스터에도 떴는데 최초의 양서 무리생물 역시나 기대가 됩니다. 근데 스펙은 겁나 구려. 역시 루디아 이 새끼들은 강한 양서를 만들 생각이 없음. 콤프소베나토르는 조직화된 사냥을 바탕으로 자신보다 몸집이 더 큰 목표물을 사냥합니다. 콤프소베나토르는 콤프소 카울루스의 드라코베나토르의 두개골 주름 장식 달아놓은 것 같은 모습입니다. 예? 콤프소 카울루스는 더 게임에 있지도 않은데요? <laughs> 갑자기 카울루스가 왜 나와? 콤프소베나토르의 과시 기능은 이 작은 포식자가 조직적으로 집단 행동을 수행할 때 사용하는 의사소통 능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콤프소베나토르의 주름 장식의 크기는 같은 종 안에서 상대적인 우위를 나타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 이제 캐시 전투가 이걸로 바뀐 건가? 지금 당장 얘 데뷔전으로 할 만한 건 쉬운 생물밖에 없어가지고, 아, 오랜만에 이거 한번 해볼까? 캐시 전투보다 더 어렵다는 악명 높은 무한대전. <gasps> 우와, 버크 티라노 체력 이만 육천에 공격은 오천칠백? 야, 씨. 공격력 오천칠백이면 저번에 유출된 메갈로키비아? 거의 걔랑 비슷한데요? 자, 이 조합으로 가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이건 바로 들어오네. 인도르트 이 세대가 교체를 해서 이공이 죽일 수가 있나? 오케이, 이공 컷 난다. 아씨, 아, 여기서부터 많이 빡센데? 이공 바로 들어왔어. 자, 여기서 삼공 때리면 원콤이 나냐? 이게 중요한데, 하나, 둘. 아, 삼공 때려도 원콤이 안 나네. 아, 피 이만큼 깎아갔으면 다음 턴에 원콤 나니까. 자, 우리 콤프소베나토르는 무리생물이라서 자, 이공 들어도 안 죽습니다. 예? 사공 나이스. 다 들어왔지? 여기서 무조건 버크를 원컵 내야 돼. 둘, 셋, 넷, 다섯. 와, 아니 오공을 넣어야 죽어? 콤프소베나토르의 오공! 마지막 남은 알베르토? 얘가 콤소베 원컵을 내도 나에게는 총알이 더 남아있지. 아, 우리 주인공은 콤소베인데 필살기를 얘가 보여주네. 자, 이번에는 이 조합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렇지. 자, 이제 더 죽여볼까? 자, 여기서부터는 이 혼자 가능할 것 같은데? 굳이 인도를 안 써도? 아, 교체! 셋, 넷, 다섯. 한 오공 놓고 충전. 야, 치타오 처치. 오버스펙 더럽지가 않다. 얘 혼자서 다 컷 가능해. 아직 코인이 두 개 남아있거든. 남들 다 목숨이 하나일 때 얘는 두 개가 더 붙어있으니까 너무 편해. 자, 이번 턴도 어차피 안 죽죠? 자, 한 대 더 맞아. 아, 좋았어. 자, 마지막 남은 콤프소베나토르. 오늘 주인공의 필살기 공격!
목표를 포착했다.
오늘 콤프소베나토르에 대한 총평. 저번 소식에서 역대 최악의 혼종이라고 얼라이브 역수입 혼종을 고르고스쿠스의 슈퍼 혼종 설정으로 나온 메갈로키비아가 있었죠. 스펙을 최강으로 만들었음과 동시에 그것도 육식으로 내버려서 국내 해외 할 거 없이 무수히 많은 욕을 먹었던 루디아인데, 사실 그 녀석은 그 녀석 나름대로의 문제가 있지만 진짜 더 게임을 망게임화 시키기에 좋은 조건을 가진 녀석이 이 녀석입니다.
메갈로캐비아? 공격력 역대 최고인 오천팔백? 그래, 막말로 바게이한테 이십 컷 나는 육식이야. 못 잡을 녀석까지는 아니에요. 그리고 만레벨이 아니면 오히려 인도랩터보다 약해. 만렙 찍을 거 아니면 그냥 안 만든 쪽이 더 나아요. 그냥 인도랩터 만드는 게 낫지. 근데 이 콤프소베나토르 무리생물 특유의 체력 세 칸이라는 사기성에 스펙도 체력 일만 공격력 삼천, 거의 국룰 사온 스펙이라 진짜 답이 없습니다. tier는 S tier를 넘어 오피 등급이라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외형 솔직히 실망이야. 더 게임스러운 만렙 디자인이 아니라 오히려 십 렙부터 삼십 렙 외형을 nerf시키고 만렙 외형을 얼라이브 거랑 똑같이 만들었어. 차라리 몸에 아우라라도 추가해주던지. 그래도 이 녀석까진 잼시티가 묻은 루디아 작품일 테니 지금은 잼시티에게 독립한 루디아니까 다시 예전 근본 디자인의 혼종을 만들어주리라 믿어보는 수밖에 없죠. 얼라이브 혼종이 싫단 얘기는 아니야. 근데 두 게임은 완전 장르가 달라. 사람들과 전투를 하는 재미의 얼라이브랑 다르게 더 게임은 혼자 노는 게임이라 눈이 즐거워야 돼. 그래서 옆 동네에서 지겹게 보던 혼종을 또 보는 건 식상할 수밖에 없어. 더 게임만의 오리지널 혼종, 그리고 만렙 진화 때마다 화려하게 바뀌는 그런 시각적 재미를 줄 수 있는 더 게임이 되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이고 저 다음에도 재미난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포효테였습니다. 호바!